25년간 고객을 위해 걸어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건축 문화를 세워왔습니다. 고객의 믿음에 가장 먼저 보답해왔습니다. 이제 대보하우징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앞서갑니다. 친환경 건축 문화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 대보하우징. 끊임없는 도전으로 새로운 건축 문화를 세운 기업 대보하우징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은 거듭되는 혁신에서 시작됩니다. 1990년 설립한 대보하우징은 미장, 뿜칠제, 인슈패널, 친환경 보드 등을 고유의 기술력을 동원, 뛰어난 품질로 생산해 국내외 건축업계로부터 인정받아온 기업입니다. 경기도 동두천의 제1공장을 비롯해 중국, 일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몽골에서도 활발한 생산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외 생산을 발판 삼아 미국, 중남미, 캐나다, 아프리카, 동남아 등지에 이르기까지 수출국을 확대하여 친환경 건축자재 생산기업으로서 최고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품질 보증업체 지정 Q마크, NET, 네, 신기술 인증 획득, 우수제품 인증, 으뜸 상품 인정 획득, 친환경 건축자재 최우수 등급 인증, IP 스타기업 인증 등 50여 개에 이르는 특허와 인증을 획득, 미국 특허 인증, 중국 특허 출원 등 완벽한 품질과 최첨단 기술력으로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명성을 굳건히 지켜오고 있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함께 살아가는 기술, 대보하우징이 만들어갑니다. 대보스톤, 대보나이스톤, 대보나이스톤 골드는 착색돌이 아닌 100% 천연석을 사용해 가공됩니다. 천연석에 수용성 아크릴 수지를 혼합하여 만들기 때문에 접착력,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새집 증후군뿐 아니라 환경법에 어긋나는 건축자재에 신체가 지속적으로 노출되며 건강 문제가 대두되는 요즘, 대보의 미장자재는 환경친화 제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채로 심미성을 더하고 그래픽 디자인이 가능한 대보하우징의 명품 스톤.
더 나아가 특수수지와 내후성 좋은 안료를 주성분으로 접착력, 내오염성, 내후성, 내구성, 내약품성, 내마모성이 뛰어난 대보스톤, 하이멀티, 마블 텍스처, 다양한 친환경 흡음 자재로 개발하여 화재에도 강한 대보 에코스톤, 완벽한 단열 효과로 가계 경제를 생각한 드라이코트, 다양한 색감과 질감으로 건축물의 아름다움을 살리는 드라이매직 등 고객을 위한 맞춤형 미장자재 개발에 노력합니다. 대보는 전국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 언제 어디서든 수량에 관계없이 주문 가능한 전폭적인 지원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EPS 자체 제조로 우수한 품질과 더불어 신속한 배송까지 책임지는 원스톱 서비스. 품질 경쟁력, 기술 경쟁력, 고객 서비스 경쟁력까지 갖춘 으뜸 기업 대보하우징입니다. 대보하우징은 특화된 기술 개발로 뛰어난 제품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DBIS 공법은 건설 신기술 659호로 인증받은 대보의 외장 패널 공법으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여 안전하고 정확한 공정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특수 세라믹 안료와 불소 수지 도료를 코팅한 방화 방수보드와 뛰어난 단열 성능은 물론 치수 안정성을 인정받은 탄소 인코폴 강화 단열재를 합체해 만드는 초경량 복합 단열 패널. 화재, 습도, 크랙, 건물 내외부 충격에 강하며 자외선에도 파괴되지 않는 내구성 강한 패널. 단열성이 좋아 에너지 소비 절감은 물론 간편한 시공과 친환경성으로 각광받는 국내 유일의 패널입니다. 우리의 신기술 개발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모두가 살기 좋은 건축 문화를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끝없는 고민과 시도는 새로운 공법을 탄생시켰습니다. 외단열 DBPS 공법은 친환경 주택 규격에 맞게 설계된 공법으로 건축물에 별도의 단열, 방수 시공이 필요 없도록 하여 경제성은 더하고 최대의 단열 효과로 실용성을 살렸습니다. 어떠한 건축물에도 시공이 가능하여 미관은 살리고 기능성과 실용성은 두 배로. 나날이 발전해가는 대보만의 제작 공법과 기술력. 대한민국의 건축문화 선도기업 대보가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 나아가는 또 하나의 힘입니다.
대보하우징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세계로 이어지는 신기술, 친환경 건축문화, 끊임없는 노력과 새로운 생각으로 세계를 무대로 나아갈 것입니다. 글로벌 건축문화의 혁신 리더, 대보하우징.